팡팡 방송 유튜브.
1억 6,539만 2,784년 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쥬라기 시대입니다. Act 1. 이것은 동물들이 썩을. 이것은 쥬라기 월드. 아! 이것은 쥬라기 월드. 요렇게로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공포. 아! <laughs> 공룡이 나오냐? 죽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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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버리고. 삐리비. 공룡알을 부숴버리지, 부숴버리지. 아! 피해버리지. 아! 맛있는 공룡고기. Oh shit. 이거 트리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살사 소스?
이 뭔 개소리야!
응답해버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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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답해버리지. 점프해버리지, 점프해버리지, 점프해버리지. 세이브해버리지, 세이브해버리지. 앞으로 가지, 앞으로 가지. 수구리지, 수구리지, 수구리지. 점프해서 피해버리지, 점프해서 피해버리지, 점프해서 피해버리지, 점프해서 피해버리지, 점프해서 피해버리지, 수구리지, 점프해서 피해버리지, 수구리지, 점프해서 피해버리지. 조졌네? <laughs> 잠깐만. 언놈이 쏘는겨. 오케이, 좋아요. 점프해버리지. 하야, 하야, 앙라! 잘 피했어요. 좌우로 정렬, 좌우로 정렬, 1588, 1588. 좌우로 정렬, 좌우로 정렬, 1588, 1588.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1577, 1577. 앞뒤가 똑. 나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거의 이 정도면은 박보검이잖아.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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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뒤태, 앞으로 뒤태, 앞으로 뒤태, 앞으로 뒤태, 나이스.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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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펌, 앞으로 펌, 앞으로 펌, 나이스. 미친 개따갑네. 아, 좋아. 떨어지면서 점프.
떨어지면서 점프. 샥. 샥, 샥, 살아있네. 아, 진짜 뭐 하는 거냐고. 문광이모가 갈비찜은 참 잘했는데 말이에요. 왜 갑자기 말도 없이 그만뒀으실까? 뭐 아줌마가 많으니까 운전 솜씨가 좋으시네요. 어때요 저? 이성균 성대모사인데요.
서울 지리는 제가 빠삭하게 다 알고 있습니다.
아, 썩을! 신문선 씨 이거죠. 아, 꼴이에요 꼴. Let's go. 아니, 누가 공룡알을 이런 데다 싸질러 놨담? 아, 이거 안 속아? 그런 거에 속을 셈냐? 전화번호 1577 588. 올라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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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다가. Act 1 clear. B 정도? 이게 C라고? 이렇게 완벽한데? 주라기 시대, 주라기 시대, 주주클럽. 자, 이번 스테이지는 주라기 시대 Act 2입니다. 액션! <laughs> 오케이, 오그라들었다. 보고 싶으면 더 숨기고 싶은 법이야. 끼고 싶으면 더 싸고 싶은 법이야. 우리의 인생과 같지 않을까? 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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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하야. 오케이, 여기는 적절하게 적절한 점프력을 이용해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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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ing up jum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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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닥치지. 아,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지금 뭐라 그랬죠? 아! 넌 내가 죽여주마. 응, 이렇게 피할 건데. 응, 이쪽으로 가서 도망칠 건데. 푸직푸직 너무나도 고소해라. 푸직푸직 잘 살아라. 그거 통단 아이씨. 요렇게럼 최대한 밑으로 떨어진 다음에 여기는 요렇게럼 세이브 해주시고요. 크게 떨어지면서 떨어질 때쯤 요쯤 지금이죠? 아, 이거다. 아, 이게 위에서 먹는 게 아니고 올라가면서 먹어야 돼.
아니, 나 이거 채팅창 보기 전에 했어. 나 채팅창 보기 전에 마치 채팅 보고 깬 거 같잖아. 이거 내가 한 거야. 아니, 내가 보고 한 거야. 아이씨, 후원해. 내가 이제부터 너희들에게 벌을 줄 거야. 후원해. 1, 2, 차차차. 아니, 저기 너무 야박한 거 아니냐고요, 선생님. 아따, 너무 쉬워버렸군요. 근데 이제 이런 보시류 있잖아요. 가위류가 두 종류거든요. 하나는 컨트롤을 극도로 요구하는 스타일이 있고, 또 하나는 함정 같은 게 극도로 많은 스타일이 있는데, 요거는 함정은 별로 없다. 뭐야 이거? 아, 중간 보스야? 뭘 발사하는 거야? 리톰슨? 죽어삐라 죽어삐라. 응, 잘 죽어. 너나 죽어. 밥 죽어. 싹 다 긁어 죽어. 뭐야, 어디 토끼야? 이 사이로 가면 될 것 같은데? 뭐지? 내 보기엔 이 사이로 갈 수 있는 건 나 같은 고수들밖에 못 가는 것 같은데? 이렇게 밑에서 올라가면서 점프로 가주는 거예요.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 클리어. 님들은 F도 못 받아요. 님들은 F도 못 받고 그냥 교수님이 나가! 자, 주라기 시대 보스예요. 여기 알이 3개 있는데요. 삶은 계란 같네요. 맛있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자, 주라기 시대 보스예요. 주라기 시대 보스는 어떻게 생긴지 한번 볼게요. 주라기 시대 보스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브론토사우루스예요. 발만 나오고 있어요. 가시 많아요. 앞으로 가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점프해주면서 2단 점프로 피해주세요. 앞으로 가주세요. 왼쪽으로 피하다가 죽었어요. 그러고 보니까 이 게임은 위로 쏠 수가 있구나. 기존 보시에 너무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위로 쏜다는 발상 자체를 까먹고 있었네요. 거의 김발상이에요. 확실히 이러니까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요. 말투 역겹죠?
아, 그냥 밟혀 뒤지네요. 쳐오세요, 쳐오세요. 쳐, 쳐, 쳐! 오, 쉣! 운이 좋았어요. 돌 떨어져요. 여러분은 덜 떨어져요? 깜짝이 미쳤어요, 미쳤어요. 아, 반복이에요, 이제부터. 오케이, 좋았어요. 아니, 뭐 발 하나가 이 정도면은 본체랑 싸우면 그냥 쳐 뒤지겠는데? 응, 뒤지세요. 발톱 깎으세요. 발톱 더럽게 기시네요. 아니, 뭐 하세요, 광성씨? 얼굴만 잘생기면 단가요? 예? 오, 개꿀띠예요. 개꿀띠예요. 아, 개꿀띠였는데 꿀 빨면 이렇게 돼요, 여러분들. 편한 거만 찾다 보면은 그냥 조지는 거예요. 아이고, 너무나도 아쉬우구나. 자, 이번에 깰 것 같습니다. 이번에 못 깨면은 여러분 또 깨겠습니다. 아! 느낌 딱 왔어요. 이거 개쉽네. 무조건 가운데인가? 아, 느낌 좋아. 둘. 아, 이거 엄청 쉬운 건데 내가 계속 완벽주의자여가지고. 응, 수고링. 야, 발톱 떼국물 잘 들어. 페디큐어 받아. 아이, 뿌사발이야, 이씨. 계란 후라이 저걸로 먹으면 오지게 맛있겠다.